자, 시작.
안녕하세요. 만능아빠 채널입니다.
아, 만능아빠 채널입니다. 우리 오늘 어디 왔어요, 지금?
할머니 집.
할머니 집 어디야?
텃밭.
아, 할머니 집 여기지? 자, 우리 오늘은 할머니 집에 있는 어, 텃밭.
텃밭.
텃밭에 어떤 식물인지 보고 텃밭에 좀 물을 주자.
난 이미 이거 다 알아.
야, 근데 야, 이거 이름 뭐야? 아빠 이거 이름 모르는데.
뭐 이거?
어.
몰라.
아, 너 이거 모르지? 자, 이건 뭘까?
대파요.
아니야, 이거 부추라고 해, 부추. 자, 이건 뭐야, 이거, 이거?
고추예요. 깻잎.
아닌데?
고추요.
고추 있지? 이게 뭐야, 이거, 이거?
깻잎이요. 깻잎.
깻잎이고, 이건 뭐야?
대파.
대파. 이거는?
배, 배추.
어, 배추도 있고, 쭉 하면은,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배추. 가지, 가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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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이거.
가지, 가지. 상추.
상추도 있고, 이거는 가지도 있고, 어?
가지. 가지.
야, 이건 뭐야, 이거?
뭐 이거?
어.
몰라.
야, 콩이야, 콩.
콩.
콩이고, 이건 뭘까? 와, 되게 많다.
무, 무, 무.
어, 무도 있지? 어, 무도 있고, 자,
할머니 할머니가 오래.
잠깐만.
아니 지금 좀 있으면 가야 된다며.
어, 야, 이거 또 부추 있고, 야, 무, 텃밭에 물 줄 거야.
아니야, 할머니가 가야 된다잖아.
자, 우리 물 줄 건데, 일단은 병일이가 먼저.
네.
자, 병일아, 물 틀어줘, 니가. 조심해, 사람한테 안 튀기도록. 자, 물 틀어. 자, 전체적으로 천천히 많이 줘, 많이. 병일아, 물 틀어, 장난치지 말고. 더 세게. 더 세게. 됐어, 그만큼, 그만.
아빠 이게 잘 길게 안 들어가.
병일아, 거기까지 가지 마. 여기서 줘, 여기서, 여기서.
거기서 나 팔이 짧아서 못 들어간다.
아니야. 자, 충분히, 충분히.
와, 이런데.
자, 배추, 배추 위에, 배추 위.
응?
배추. 자, 그다음 파. 자, 가지 주고. 자, 이번 무.
후.
무. 줘봐. 이거 아빠 도와줄게. 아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 주고, 여기 배추, 여기 상추.
후.
그리고 여기도 주고, 가지 주고,
코.
콩도 주고, 여기 파.
파.
파도 주고, 배추 주고,
고추 주고, 고추.
고추도 주고.
할머니.
자, 이제는 병훈이 줘, 병훈이.
병윤아, 이번 병훈이. 병훈 잡아봐. 자, 병훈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병훈아! 병훈아, 그만! 흙 내려오잖아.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자, 쭉 갈게. 자, 그만큼. 자, 쭉 가. 너 말리면 안 돼!
여기?
어, 줘. 다.
여기도?
어, 다 조금씩 줘. 병훈아, 식물한테, 식물한테.
아빠 내가 할까? 아, 왜 송이나랑 식물이냐?
병훈아, 이렇게 줘봐. 아빠 할게, 그냥. 이렇게.
싫어, 나도, 아, 싫어, 나도 싫어.
이렇게.
어?
자, 이만 그만 이제. 병훈아, 네가 물 꺼줘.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왜 이렇게 무거워지지?
시작.
만능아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